네, 오늘 말씀 함께 볼게요. 오늘 말씀은 호세아 육 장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육십 쪽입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네가 내게 어떻게 아랴? 유다야, 네가 내게 어떻게 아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네, 이 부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대림절 첫 번째 주일로 지키는데요. 대림절이 뭐냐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대림절은 그 말대로 기다림입니다. 어, 그래서 어, 옛날에 로마 시대 때 황제가 황제로 즉위한 이후에 여러 지역을 차례로 방문하는 걸 방문할 때 그 방문하는 그 마을이나 동네에서 그 이 황제의 방문을 가리, 기다리는 의미로 대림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어, 그것을 이제 우리 기독교에서 차용하여서 우리의 진정한 왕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을 기념하면서 그 성탄을 기다리는 의미로 어, 성탄절이 있는 그 주간의 사 주간을 대림절이라고 부르면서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어, 이 예수님의 기, 오심을 기다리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예, 과거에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님으로 오셨던 그 성탄을 기다리는, 예, 과거의 성탄을 기다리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미래에 예수님께서 초림으로 이 땅에 아기 예수님으로 오셨듯이 다시 심판주로 이 땅 가운데 다시 재림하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미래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다림에는 과거의 의미와 또 미래의 기다림의 의미가 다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대림절을 뭐라고 부르냐면 초림의 자리에 서서 재림을 기다리는 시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을 기억하면서 또 우리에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대림절을 지키며 지내야 하는 우리의 마음인 것 같아요. 어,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호세아인데요.
어, 호세아 일, 호세아의 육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 호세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께로 우리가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을, 있는 걸까요? 하나님을 등지고 있는 걸까요? 등지고 있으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거거든요. 호세아 시대 때, 호세아 선지자가 살고 있었던 시대에는 이 북이스라엘이라고 한 나라에 가장 역대급으로 모자람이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풍족하고 모든 것이 확장되는 시기였어요. 마침 그때 이, 이 고대 중동의 패권을 다투고 있었던 아수르라는 제국과 다른 나라가 힘을 이제 힘겨루기를 하고 있었던 각축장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까지 신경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동안에 빼앗겼던, 잃어버렸던 땅을 이 호세아 선지자가 살고 있었던 시대의 왕이었던 여로보암 이 세가 다 회복합니다. 그래서 그 땅이 엄청 넓어졌어요. 영토가 있는 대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탁월한 외교력으로 다른 나라들과 무역을 계속해서 넓혀가기 시작해서 정말 돈을 쓸어다 담는 때가 바로 이 호세아 선지자가 살던 시대였습니다. 쓸어 담은 돈으로 어, 멋진 코, 코끼리 상아로 만든 상아궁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 온갖 사치품을 들이면서 물질적으로 굉장히 풍성한 때가 이 호세아가 살던 시대였습니다. 한마디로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는 풍족한 시대였죠. 그런데 이 풍족한 시대에 한 가지가 없었으니 그게 바로 하나님이 부재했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부족한 것은 사실 전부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자신들을, 자신들을 안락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세상의 풍족함을 향해 있었던, 하나님을 등을 돌린 채, 하나님께 등을 돌린 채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호세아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고 호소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보통 회개라고 하면 잘못한 것을 후회하거나 슬퍼하는 감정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지만 사실 회개는 오늘 호세아서가 이야기한 것처럼 돌아가자는 의미입니다. 어, 우리 유명한 백종원 씨가 우리 골목 상권 같은 데 가서 레시피도 가르쳐주고 그 상인들, 사장님들에게 이제 컨설팅도 해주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장사를 잘할 수 있다라고 온갖 방법을 다 알려주고 그리고 계속해서 직원을 통해서 관리를 해주죠. 그렇게까지 막 신경을 쓰면서 막 곤두서가지고 그 가, 가게를 살리기 위해서 막 애쓰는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니까 그 백종원 씨가 그렇게 얘기하죠. 돌아갈까봐 그래요. 돌아갈까봐 그러죠. 그래서 다시 예전에 자신들이 장사하던 방식으로 다시 돌아갈까봐 계속해서 직원들을 보내가지고 신경을 쓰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회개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마음의 슬픔과 아쉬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돌아가는 겁니다. 완전히 방향과 방향과 흐름을 바꾸어서 하나님께로 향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은 알고 있다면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걸까? 오늘 말씀 삼 절에 보면 그 돌아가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자, 그러므로라고 되어 있어요. 일 절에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한 다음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라고 합니다. 즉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방법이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힘써 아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렇다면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을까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알고 있어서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고 뭘 기뻐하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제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서를 묵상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끊임없이 제사의 횟수를 늘려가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 그리고 자신들이 너무 풍조롭, 풍요롭게 살고 있거든요. 그 살찐 짐승, 가장 값진 짐승을 하나님께 드려가면서 제사의 횟수를 늘려가고 제사를 기뻐하시니, 우리의 제사를 즐거워하시니 제사를 많이 드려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온갖 명목의 제사를 다 드립니다. 좋은 동물들을 잡아다가 제물로 바치고요. 그 제사를 열심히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마땅히 하나님이 감복하셔서 자신들의 풍요로움을 유지시켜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마음껏 제사를 드렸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온갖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온갖 헌금을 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하고 헌금했으니 하나님이 내 삶을 조금이나마 안정적이게 만들어 주실 것이라는 조금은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은 이것을 좋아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자신들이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라는 자신감에 충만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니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랐던 것 같아요. 얼마 전에 김창옥 쇼에 나온 어떤 사연을 보니까요, 어떤 아내가 남편 때문에 너무 답답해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사연이 뭐냐면 아내는 이 남편과 좀 식탁에 앉아서 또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남편은 그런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아내를 위한답시고 밥을 먹다가 다 이제 밥을 굉장히 빨리 남편이 먹고 아내가 아직 다 밥을 먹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서 주섬주섬 밥그릇을 챙겨서 설거지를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설거지를 하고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는 것으로 굉장히 스스로 아내에 대한 사랑을 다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아내는 그런 거 설거지를 그렇게 매일 하지 않아도 되니 좀 앉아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좀 표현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남편은 그렇지 못하는 거죠. 그로 인해서 갈등이 일어난 사연들이 소개가 되었어요. 그런데 그 김창욱 씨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반대편으로 남편의 입장에서 보면 남편이 왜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을 어색해하고 그리고 설거지를 해주는 것으로 뿌듯해하는가 봤더니 어머니가 굉장히 무뚝뚝한 분이셨어요. 그래서 어머니를 보고 배우다 보니까 어떻게 말하는 법을 잘 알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그 김창욱 씨가 말하는 언어의 뭐 언어학자들이 얘기하는 언어의 네 종류가 있는데 가장 마지막 단계가 영혼의 언어라는 게 있대요. 그 영혼의 언어는 어 뭔가 고마워, 사랑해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반복적인 행동으로 표현되는 언어래요. 그래서 이 남자로는 남편에게는 매일 설거지를 해주는 그 반복적인 행동이 아내에 대한 사랑의 영혼의 언어인 것이죠. 그래서 이 김창욱 씨가 그 영혼의 그 설거지가 이 남편의 영혼의 언어라는 것을 이야기해주자 이 아내가 수긍을 하는 모습이 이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도 사실 여자를 아내를 잘 몰랐고 아내도 남편을 잘 모르는 거죠. 서로와의 니즈가 있고 또 서로를 잘 모르는 상태로 내가 해주고 싶은 방식대로 해줄 때 서로에 대한 소통이 무너지고 관계가 점점 금이 가는 균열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을 잘 몰랐던 거죠. 우리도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사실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자, 하나님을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했다면 어떤 하나님을 알아야 될까? 하나님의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알아야 될까라고 할 때 거기에 대한 답이 육 절에 나옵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스라엘이 대단히 착각하고 있는 게 있었어요. 그들은 제사를 성심성의껏 드리고 값비싼 제물을 드리고 제사의 횟수를 늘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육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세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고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인애는 다른 말로 하면 사랑이거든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당신을 사랑하는 것을 원하시지 그 수많은 숱한 제사와 제물로 피가 범벅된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인애라는 것은 그냥 사랑이 아닙니다. 이 인애는 상대로부터 무언가를 받지 않고도 일방적으로 줄 수 있는 사랑을 얘기해요. 상대방으로부터 무언가를 기대하지 않고도 내어줄 수 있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인애라고 표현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수많은 예배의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한 조건적으로 드려지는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 그 자체를 아무 이유 없이 조건 없이 하나님이 무언가를 주지 않더라도 내 삶을 풍족하게 해주지 않으시더라도 내 삶의 고통과 고난을 거두어 가지 않더라도 그냥 하나님 자체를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인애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이 인애의 마음이 없이 그저 수많은 제물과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은 내가 이만큼 했으니 하나님도 나한테 이 정도는 해야 한다는 give and take가 되는 겁니다. 무언가를 받지 않고도 그리고 무언가를 더 기대하지 않으면서 그저 일방적으로 쏟아내는 사랑인 인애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랑을 원하십니다. 그저 하나님 자체로, 하나님만으로도 즐거워하고 그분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그분 자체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런 인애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러니 이 논리 구조를 따라가다 보면 결국 일 절에서 얘기했었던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는 것은 결국 무엇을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아무 조건 없이 우리의 인애를 하나님께 내어 드리는 것, 우리의 인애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도, 해줄 기대를 하지 않고도 그저 하나님을 일방적으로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인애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원하시는 그런 인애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무조건적인 사랑을 드릴 수 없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인애를 베풀 수 있는 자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인애인데 내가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첫걸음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호세아 육 장 육 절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신 구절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무엇이라고 말씀, 어떤 상황이었냐면 바리새인들이 나름의 사회적인 명망과 인지도가 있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식사하고 싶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누구랑 식사하고 있냐면 죄인과 세리들과 식사하고 있거든요. 하나님 당신, 예수님 당신은 우리와 같은 사람들과 식사해야지 왜 죄인과 세리들과 같은 자들과 식사하십니까? 라고 묻는 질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하시는 거죠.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하나님께서는 인애를 원하신다, 그 사랑을 원하신다, 제사를 원하시지 않는다는 그 구절의 뜻이 무엇인지 다시 배우라. 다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무엇인지 배워. 하나님이 진짜 뭘 원하는지를 다시 알아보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냐면요, 자신의 율법을 가르치는 자예요. 율법을 통달하고 외우는 자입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세리와 죄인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무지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지금 뭘 얘기하고 계시냐면 너나 저 죄인 세리나 마찬가지 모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무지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애를 드릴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인애를 드릴 수 없다고 느끼는, 그래서 스스로 절망 가운데 있는 죄인을 부르러 온 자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로 바리새인들도 하나님께 인애를 드릴 수 있다라고 착각하지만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애를 드릴 수 없는 자이고, 이 죄인과 세리들도 하나님께 인애를 드릴 수 없는 자이니 너나 이들이나 내가 다 구원하기 위해 온 대상들인 죄인이라는 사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 호세아 육 장 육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너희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애를 드리라 라는 것으로 결론 짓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들은 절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애를 드릴 수 없다는 것으로 결론 짓는 거예요. 그러면 방법이 뭐, 뭔가요? 우리는 하나님께 인애를 드릴 수 없어요. 무조건적인 사랑을 하나님께 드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들에게 인애를 베푸셨다는 것이 복음의 소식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인애를 드릴 수 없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들에게 인애를 베푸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베푸신 그 불평등한 사랑을 우리로 하여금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그 사랑에 반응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무조건적인 사랑, 하나님을 통해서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사랑하고 그분 자체를 즐거워하는 그분이 원하시는 인애를 그제서야 드릴 수 있다는 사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첫 번째 이 육 장 육 절을 통해서 보여주는 말씀의 의미는 너희들은 하나님이 원하는 인애를 드릴 수 없다는 것이고, 그것을 깨달을 때 우리들에게 먼저 당신의 인애를 베푸신 그 은혜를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그때야 비로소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주님의 인애를 힘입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애를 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호세아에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은 내가 너희들을 향한 인애를 먼저 베풀겠다. 그러니 너는 너를 향해 베풀어진 그 불평등하고 일방적인 사랑을 먼저 경험하라. 너에게 부어지는 그 주님의 사랑이, 너에게 쏟아지는 나의 사랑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하게 되고 결국엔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것이 될 것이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그 인애를 너희들이 드릴 수 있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우리는 인애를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인애를 베푸셨으니 그 인애 자체이신 분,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인애가 우리들에게 오셨다는 그 기쁜 소식, 그게 바로 성탄의 이야기인 것이죠. 우리가 성탄절을 지키며 대림절을 지키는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인애를 드릴 수 없는 자이지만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당신의 인애를 베푸셨다는 기쁜 소식이 우리에게 가장 큰 성탄의 복음이 되는 거죠.
인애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살을 찢으시고 피를 쏟으시면서 우리에게 당신의 인애를 베푸셨습니다. 우리에게 무언가를 바라고 한 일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는 그것을 기념하려고 합니다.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애가 우리 가운데 경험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모두 인애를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자인데 동일하게 하나님의 인애를 먼저 경험한 자들이죠. 그런 자들이 서로에게 인애를 베풀 수가 있는 겁니다. 무언가를 기대하고 바라는 마음으로 섬기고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저 그 지체와 그 형제 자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마음이자 사랑인 것이죠. 대림절이 아까 얘기했듯이 과거를 기다리고 또 미래를 기다리는 의미가 있다면 그 외에 한 가지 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현재의 기다림입니다. 지금 우리 삶에 오셔서 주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심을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죠. 이것이 성찬을 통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인애를 경험하고 고백하는 시간이 바로 이 성찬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먼저 베푸신 인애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게 하고 하나님께로 결국 돌아가게 만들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애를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황지우 시인이라는 시인의 너를 기다리는 동안이라는 시의 한 구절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너에게 가고 있다. 이 너를라는 여기에 우리가 주님을, 예수님을 넣는다면 우리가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의 기간 동안 우리가 기다린다고 해서 무작정 수동적으로 앉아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그 대상에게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행위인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그 예수님께로 날마다 나아가고 있는 우리의 기다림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런 대림절의 기간, 그런 성탄의 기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